저 엉이티비입니다. 와, 오랜만에 복귀입니다. 와, 제가 왜 영상을 안 찍었나 싶었는데, 제가 오랜만에 복귀하니까 말이 달라지네. 제가 그냥 빨리 시작. 제가 그리고 브롤러 20개, 81개, 아직 타라 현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101개, 이제 크레딧 모아서 101개 됐습니다. 근데 저 jewel 한 개도 없어요, 진짜. 아, 진짜 jewel 좀 후원해 주십시오, 진짜. 너무 안 왔네요. 할 말이 없어. 빨리 할게요. 지금이 죽을 수 있어. 뭐야, bounty. 그냥 bounty하고 갔잖아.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나 절대 안 죽어. 나 절대 안 죽어. 럭키 비키. 나 죽었다. 잠깐만, 우리가 이겼다. 아, 잠깐만. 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있어. 오, 뭐야. 7개 모으면 죽이는 척하는 거. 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8개, 9개, 와, 이 9개야, 진짜. 양심이, 진짜. 양심에 털나. 오케이, 10개. 오케이, 뭐야? 이거는 시간초가 없어요. 19, 8, 7, 6, 5, 4, 3, 2, 1, 2, 0, 말립니다. 오케이, 이거는, 아, 정말 15개인데? 아니, 내가 15개, 양심이 없는, 아, 저 양심이 없는, 양심이 없는데? 저 양심에 털났나, 진짜. 무슨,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양심 쇠났다. 와, 와, 어떡해. 아, 무섭다. 아, 무서워.
Final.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니? 진짜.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Another day, another dollar.
제 혼수물로 갑니다. 중학교. 은근 잘해요. 아, 전 프랑크 에바.
Just take
싸보. 아, 에반데. 아주 안 세네. 아, 참, 친구야, 가. 그냥 가, 친구야.
another day.
친구야, 제발. 아, 나 죽다. 잠깐만, 나 죽어, 진짜 죽어.
Everything is fine.
오, 다행이다. 아이씨. 뭐냐, 우리. 팀원들이랑 같이 갈게. 이러면 나 죽는다. 아이씨, 나 죽었잖아. 아, 전 버즈 계약한데? 기다려주는 거 보소? 언젠간 들통납니다.
5% discount on selected items.
이건 언젠간 들통나야죠. 아, 몇 명이야?
Just take it up with my accountant, please.
아, 나 죽어, 진짜. 아, 이거 뭐야? 아, 프랑크 진짜 오지 마. 프랑크 에바야. 프랑크 에바라. 아, 진짜 애들아 뭐야.
That's coming out of your paycheck.
오케이, 프랑크 죽여주고. 아, 나 죽겠다. 어. 아, 그래도 3위 했다. 야, 만족해야지. 응.
Business.
만족해야지. 응.
만족해야지. 5분, 6분에서 마무리할까요? 아, 그래도 먹고 싶긴 한데. 그러면 다음에 또, 예, 다음에 또 시간 되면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안녕. 복귀 환영. 크크. 아, 안녕.